와 S로 와. 얼른 와 얼른 와 얼른 와 얼른 와 얼른 와. 계속 ping 찍어줘요. 나보인 디마.
여기 언덕 위에서 바로 여기 여기 언덕 위에서 두 스크린 bandit.
음식 먹고 옵차 바로 푸스체가 네네네네. North로 올라 north로 올라. Stack 쌓 stack 쌓 얼른 얼른 stack 쌓. East로 와 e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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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으로 와. East 벽으로 와 east 벽으로 와 east 벽으로 와.
계속 올라가고 있나 보다.
네네네.
North east 쪽으로 올라가고 있거든요. 이제 내려와요.
네네. 그럼 north로 전부 준비 지금 오, 사, 삼, 이, 일. 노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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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스로. 오케이 오케이. 컴백 컴백 컴백. 사우스로 컴백 사우스로 컴백.
아.
십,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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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여기
에스더블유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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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들 full kiting S W full kiting S W full kiting S W full kiting. 언덕 내려갈 거야. 앞라인 살려. 앞라인 얼른 나와 님들. 에스더블유 West가 west 언덕 내려갈 거야. 왼, 너 내려갈 거야. 빨리 와줘. 왼쪽으로 계속 와줘.
Realm 삼 초.
어 계속 와.
물린다.
왼쪽으로 계속 와. 왼쪽으로 계속 와. 왼쪽으로 계속 와. 빨리 앞라인 앞라인 먹어.
빠졌어. 빠졌어. 이게 빠졌어 빠졌어.
West 계속 와 계속 와 west 계속 와 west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우리 inside 전부 지금 오, 사, 삼, 이, inside inside 끌고 온 거 끌고 온 거. 오케이 south east 가 south east 가 south east 가 south east 가 에스이가 에스이가 south로 가 south south가 지원 좀 해줘. 잘 좀 털어봐. South로 가 south로 계속 south 계속 south 계속 south 계속 오컬트 깔아줘. South 계속 south 계속 빨리 이겨서 리겨 come back 빨리. South 계속 south 계속 south 계속 south 계속 언덕 올라 언덕 올라 언덕 올라 언덕 올라 언덕 올라.
앞에 물렸다. 이게 빠졌다.
어어 앞에서 왜 그래 이거 진짜.
Realm on.
언덕 언덕 올라 언덕 올라. 그냥 아 버리고 갈게. North로 와 north로 와. 계속 와 north로 계속 와 north로 계속 와 north로 계속 와 north로 계속 와 north east 계속 와 north east 계속 와.
그가 묶였다.
어 나 여기 있어. Healer들 그냥 버려. 다 버리고 와. 그냥 탱커를 다 버리고 와.
신발 다 빠졌어.
어 탱커를 다 버리고 와 그냥.
네, 다시 턴 턴 턴 턴.
네, 아래로 빠진다.
어 south 어,
지우개가 쫓고 있다. 지우개가 쫓고 있다. Bandit.
아
Bandit 꼈다.
네네네. South로 와 south로 와 south로 와. 우리 south로 전부 준비 지금 오, 사, 삼, 이, 일. Sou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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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uth. 컴백 컴백. North로 가 north east 가 north east 갈게 north east 갈게 north east 갈게 north 어, 어.
우리 안 온다. 우리한테 안 온다. 우리한테 안 온다.
South로 천천히 붙어 south로 천천히 붙어 south 천천히 붙어 south 천천히 붙어. 앞에 케이트린 있다. 캐트린 죽여 캐트린 죽여 캐트린 죽여. 캐트린 못 나가게 캐트린 못 나가게. 사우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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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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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uth 빨리 와 빨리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South 깊게 좀 지고 삼, 이, 일.
턴한다 턴한다.
지금 inside 그냥 눈앞에 보는 거 박아. 눈앞에 보는 거 다 박아. 눈앞에 보는 거 박아. 오케이. 엔, 엔으로 턴 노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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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턴. 여기 대기 여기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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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West로 와 west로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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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st로 돌아.
West 지우개. West 지우개.
오케이 오케이. 대기 대기. Cleanse 좀 써줘. 벤 이거 접업 stack. South로 와 South로 와 south로 와 어, south로 와 south로 와 south로 와.
알았다.
님들 우리 south로 전부 깊게 준비 지금 오, 사, 삼, 이, 일. Sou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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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uth. 이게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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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노스로 컴 노스로 컴백 노스로 컴백.
노스로 컴백, 노스로 컴백. 오케이, 사우스로 와. 님 사우스로 와, 사우스로 와, 사우스로 와, 사우스로 와, 사우스로 와, 사우스로 와, 사우스로 와.
우리 멀다, 우리 멀다.
어어 웨스트로 와, 웨스트 웨스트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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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스트로 와,
렐름 오 초.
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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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야.
웨스트로 와.
밴디 본다 밴디 본다 본다 본다.
어어 어 디펜스 앞에 디펜스 앞에 디펜스 앞에 디펜스 앞에 디펜스 앞에 디펜스. N으로 와, N으로 와, N으로 와, N으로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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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드론.
어 이스트로 와, 이스트로 와, 이스트로 와, 이스트로 와, 이스트로 와, 이스트. 턴 안 쓸 거야, 턴 안 쓸 거야, 턴 안 쓸 거야. East 계속 와. East 계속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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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t 계속 와.
우리 본다.
어어 south로 와, south로 와.
안 스크린.
어 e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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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언덕 올라갈게. N으로 올라갈게. N으로 올라갈게. N으로 올라갈게. N으로 올라갈게. N으로 올라갈게.
디펜 샬로 샬로 디펜 샬로 디펜 방당 방당
바뀐다, 바뀐다, 바뀐다.
어 앞에 디펜스 해줘, 앞에 디펜스 해줘, 앞에 디펜스 해줘.
방당.
올라 N 올라가, 빨리 올라가. 성벽 올라가줘. 올라 올라 올라가줘, 올라가줘, 올라가줘.
어, 얘네 안 온다, 안 온다, 안 온다, 안 온다.
됐어. 오케이 디펜 디펜 하나.
어 어 어. 님들 앞에 디펜스 한 명 짧게 준비 지고. 아직 사 cleanse 삼 아직 이 일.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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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st 한 명, west 한 명, west 한 명. 오케이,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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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본다.
어 빨리 얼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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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얼른 올라가, 얼른 올라가, 얼른 올라가. 오케이 밟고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N 올라가, N 올라가, N 올라가, N 올라가, N 올라가, N 올라가.
안 온다, 안 온다, 안 온다, 안 온다, 안 온다.
어 N 올라가, N 올라가, 올라가, 빨리 올라가, 빨리 와 와 와 와 와.
머리 돌렸어.
어 와줘, 그냥 와줘, 그냥 와줘. 그냥 그냥 끝까지 와. South 걸어, south 걸어, south 걸어. 음, 바로 디펜스 준비해. South 걸어, south 걸어, south 걸어. Bandit 계속 어딘지 알려줘요. Bandit 꼬리 좀.
Bandit이 west로 moving. 여기, 여기 지우개.
노스웨스트로 와, 노스웨스트로 와, 노스웨스트로 와. 우리 노스웨스트로, 노스웨스트로.
다들 west로.
어, 어. West로 가. West로 크게 돌아. West로 크게 돌아. North로 퍼져. North로 크게 퍼져. North로 크게 퍼져. North로 크게 퍼져. 응? 근데 우리 앞에 탱커 짧게 준비 지고 사, 삼, 이. 앞에 탱커, 앞에 탱커, 앞에 탱커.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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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오케이, nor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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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rth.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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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Bandit 온다.
앞에 풀 예, north로 가, north로 쭉 가, north로 쭉 가.
Res 먹어, res 먹어, res 먹어야 돼.
벽 붙어서 엔더블유. 벽. 님들 여기서 east, 여기서 east, 여기서 east, 여기서 east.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머리 위에 쳐, 머리 위에 쳐.
어, east, east, east로 와, east로 와, east로 와.
쳐 낙마했어, 노스.
어 앞에 바뀐다 세요.
어, east로 와.
어 묶였어.
님들 east로 와. 여기 벽 조심해. 이거 벽 디펜스 준비해. 지금 저항 먹어, 저항 먹어, 저항 먹어. 저항 먹어, 저항 먹어, 저항 먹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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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 빨리 저항 먹고 올라가줘, 올라와줘, 올라와줘, 올라와줘. 빨리 올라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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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줘. 다시 내려갈게, 내려갈게. 내려가서 노스, 내려가서 노스, 내려가서 노스, 내려가서 노스, 내려가서 노스, 내려가서 노스. 님 디펜스 준비, 디펜스 준비, 디펜스, 디펜스, 왼쪽 디펜스, 왼쪽 디펜스, 왼쪽 디펜스. North로 올라가, north로 그냥 쭉 올라가. 님 north로 쭉 올라가. 앞에 앞라인 살려. 언덕 올라가는 사람 살려. 님 노스 쭉 올라가. 노스 쭉 올라가, 쭉 올라가. 십세 살려줘. 노스 쭉 올라가. 님 노스 올라가, 노스 올라가.
양파로 바뀌었어 양팡으로.
아, 와줘. 그냥 와줘.
쟁 가지마 가지마.
우리 안 온다.
아니, 끌고 오는 게 없음? 스킬이. 네, 대기. 계속 뒤 봐주세요, 님들. South.
Bandit이랑 싸우는 중.
네, south로 주세요. South로 와요. 빨리 말타! 디펜트는 다 말타, 싹 다.
여기가 bandit 꼬리. Bandit이 north west로
예, 예.
moving 중.
대형 그냥 아꼈다가 쓰세요.
여기가 bandit 꼬리.
예, 예.
North로 push 중.
하...
두 스크린.
예, 예. North로 와봐, north로 와봐. 오컬트 깔아봐. North로 전부 깊게 오, 사, 삼, 이, 이거 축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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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구.
오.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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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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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어, 앞에 템 좀 조금 줄일 수 있으면 줘. 오케이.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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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컴백, 컴백. 오케이, west로 걸어, west로 천천히 걸어, 천천히 걸어, 천천히 걸어, 천천히 걸어. 말타 defending들. 상황 끝났으면.
어우씨.
East로 턴, east로 턴, east턴, east턴, east턴. West로 와, 다시 west로 와, 다시 west로.
Bandit 꼬리 여기에요.
네네. 누가 밀고 있어요, 어디로? South west로 오세요.
Bandit이 west로 밀고 있어요.
네네네네네네.
Bandit 계속 push 중. West로 계속 push 중.
네, 오케이, 오케이.
지금 engage 빠졌다.
Mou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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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unt.
네.
언덕 위.
North로 와, 노스로 와, 노스로 와, 노스로 와, 노스로 와. 노스로 와, 노스로 와, 노스로 와. 오케이. 나보인트 마, 나보인트 마, 나보인트 마.
어, 지금 skill engage 빠졌다.
어, south west로 걸어, south west 걸어. NE로 턴, NE로 퍼져, NE로 퍼져. NE로 퍼져, NE로 퍼져, NE로 퍼져.
기사, 기사.
어, NE로 퍼져.
이거 engage 없어. 얘네 engage 없어 지금.
어, 에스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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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스더블유. East turn, eastern, eastern, eastern.
South가 bandit.
bedrock 있어요. 기사 쏘자 돼 기사. 기사이면 쏘고 들어가야 돼 여러분.
어, 어. 치어 몇 렙이야? 이 레벨. Bandit 몇 렙이야? South로 오세요.
벤 육 육
Bandit 언덕 위, 언덕 위.
엔드 엔으로 턴, 엔으로 턴, 엔으로 턴, 엔으로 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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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턴.
육 레벨.
기사 입력 켜봐, 기사 입력 켜봐.
근데 육 레벨.
어.
이제
엔더블유로 엔이로 그거 써, 오컬트 써줘. 오컬트 써줘.
Bandit 온다, bandit 온다, bandit 온다, bandit 온다.
어, 빨리 써줘, 진짜 빨리 그거 써줘.
South에서 온다.
얘네들 신발 써, 신발 써, 얘네들 신발 써. 앞라인 맞고 카와이걸 살려, 카와이걸 살리고 엔으로 올라가, 언덕 올라가, 언덕 올라가, 언덕 올라가.
받아, 받아, 받아.
언덕 올라가.
Bandit 우리 쪽으로 온다. 걸어온다.
어, 어. South west로 가, 에스, west로 와, west로 와. 그리고 mount. 오케이, 오케이. East로 와, east로. 계속 어떻게 싸는지 알려.
엔알디 레벨은 안 보였어요, 엔알디.
응, 응.
엔알디 저거 저거 잡질들.
오 앞에, 앞에, 앞에 있다.
어, 음, north로 와봐, north로 와봐, north로 와봐. 오크레 써봐, 오크레 써봐, 오크레 써봐. North로 전부 짧게 준비 지금 오, 사, 삼, 이, 일. Nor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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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rth. 다 죽여야 돼, 다 죽여야 돼, 다 죽여야 돼. 그렇지, south로 빼, south west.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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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잘했어, south로 와, south로 빼. Demon 키면서, demon 키면서, 뒷라인 demon 키면서 에스로 와, 에스로 와, 에스로 와, 에스로 와, 에스로 와, 에스로 와. 님들 뒷라인 demon 키면서 S로 얼른 나와줘야 돼. 앞에 살려. 주, 주디 좀 깔아봐. Heal 좀 해봐. East, east. 오른쪽, 오른쪽. 그냥 오른쪽 일자로 쭉 가. 님들 일자로 쭉 가, 일자로 쭉 가, 일자로 쭉 가. 우리 inside 전부 지금 오, 사, 삼, 이, 이, insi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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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side. Inside 다 죽여, inside 다 죽여, inside 다 죽여. 다.
온다, 온다. 이제 반스크린이야.
어, 어, east로 계속 가, east로 계속 가, east로 계속 가, east 계속 가, east 계속 가, east 계속 가, please, east 계속 가, please. East 계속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east 계속 가, east 계속 가, east 계속 가. East 계속 가, east 계속 가, 계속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오케이, 여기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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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North west로 우리 north 전부 짧게 준비 지고 사, 삼, 이, 이 말 타고 있는 새끼들, 말 타고 있는 새끼, 죽여, 이 새끼 죽여, 이 새끼 죽여, 이 새끼, 이 새끼 죽여. 이거 한
하우스
당겨줘.
명, 한 명, 한 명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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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때려로, 님들 한 명 확실하잖아. East로 와, east로 와, east로 와, east로 와. 오컬트 깔아.
온다 온다. 치어 온다, 치어 온다, 치어 온다.
오컬트 깔아. East occult please. East occult, east occult. 우리 도망.
어, 우리 쪽 안 다. 우리 쪽 안 본다.
어, 엔으로 와, 엔으로 와, 엔으로 와, 엔으로 와, 엔으로 와, 빨리 엔으로 와, 빨리 엔으로.
아, 우리 쪽으로 moving 중. 우리 쪽으로 온다.
어, 엔으로 오컬트 써줘, 오컬트 써줘.
우리 쪽으로 온다. 계속 온다.
오케이, 오케이, 다 밟아, 다 밟아. 신발 써, 신발 써, 신발 써.
어 안 온다 이제.
어, 어, 다 신발 써, 신발 써. 디펜딩 말 타고 봐줘.
씨발 다이브야?